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금년도 성구 고백하고 갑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십일월 달 감사의 달 성찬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마태복음 오 장에서 시작하시고 칠 장에서 끝나게 되는데 육 장에서 이렇게 구제와 그리고 기도와 금식에 대한 이렇게 교훈을 주셨습니다. 구태여 이것을 구분한다면 구제는 사람과의 관계가 될 것이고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될 것이며 금식은 다른 사람하고 관계없죠. 자기와의 관계가 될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어 이렇게 너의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는 교훈을 하셨습니다. 이 문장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내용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가가지고 눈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소결론을 맺어주면서 어 예수님께서 유명한 내 물질 있는 곳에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하는 내용을 말씀을 하시고 그 이십사 절 이제 마지막에 소결론을 내리시게 되는데 사람이 두 주인을 똑같이 섬기기가 어렵다. 그럴 수가 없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는 것은 둘을 똑같이 섬기지 못하고 이쪽이 조금 더 했다가 이쪽이 조금 더 했다 이걸 정확하게 할 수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 이런 내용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내용을 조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너희를 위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땅과 하늘을 대비를 시켜서 말씀을 하시게 될 때 이십 절에서 하늘을, 십구 절에서 땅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현세의 물질 세계만을 만족하고 그것을 목표로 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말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께서는 예수님 잘 믿고 물질의 복도 많이 받고 행복하고 이런 걸 다 소원하시죠? 아멘. 이것이 다 이 땅이 그런데 영원하지 않다는 것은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렇죠? 이 땅이 영원하지 않다는 건 알고 계시죠? 근데 잘못된 그 수준이 좀 레벨이 다른 잘못된 신앙을 가지게 되면 눈에 보이는 세계만 이렇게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기복신앙이라고도 말하고 번영신학이라고도 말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해서 복을 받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그 내세에 대한 천국에 대하여 보물을 쌓아두는 방법은 가르쳐주지 않고 이 땅에다가 쌓아두는 그런 방법을 잘 가르쳐줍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은혜를 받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은혜를 받았는데 그게 뭐냐면 요한 삼서 이 절 말씀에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네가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근데 이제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범사가 잘 돼야 또 건강하다. 이거는 우리가 받아 누려야만 된다 하는 이걸 가지고 그는 요한 사도가 가이오라고는 성도에게 개인적으로 보내는 편지 형식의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렇죠? 이거를 성경 전체를 해석하는 열쇠와 같이 그 기본 안에다 다 틀어가지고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건 번영신학이다, 기복신앙이다. 이 땅의 것만을 자꾸만 이렇게 모으게 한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야기해 주니까. 그러나 성경을 잘 읽어보면 그것이 다 이루어졌다면 그것을 또 기도할 리는 없죠. 초대교회 이천여 년 전의 사람이기 때문에 자세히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지만 들려오는 그리고 역사의 기록이나 내용들을 보면 가이오라고 하는 성도는 아주 거듭나가지고 영혼이 잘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환경은 그 환난과 핍박이 많이 있었던 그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는 못하였고 특별히 몸에 좀 질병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에는 내 영혼이 그렇게 잘 되어 있는 것처럼 범사도 잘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너 몸이 좀 아픈 것도 건강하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소원의 기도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렇게 되었다면 그 기도를 왜 하겠습니까? 몸이 아픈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때 네가 건강하기를 기도한다 하는 그런 내용으로 기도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을 이렇게 이 내용을 생각하면서 여러분께서 생각하시게 될 때 땅의 것을 구하는 것이냐 하늘의 것을 구하는 게, 이 순서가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그리고 범사가 잘 되면 건강해야만 한다 하는 그런 내용은 아닐 수도 있다 그 말이죠. 그러나 그를 위해서 몸이 아파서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운 그에게 네가 좀 빨리 회복됐으면 좋겠다. 우리 기도하잖아요. 심방 가가지고 병든 사람한테 기도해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기도했을 수도 있는데 땅의 것이 중심이 되니까 무조건 하나님 믿으면 이 땅에서 잘 돼야 되고 돈 많이 벌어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위로 올라가야 되고, 성경이 나오잖아요. 꼬랑지 되지 말고 머리가 되라고, 머리가 돼야 되고, 전부 머리가 되면 꼬리는 누가 합니까? 이런 내용들을 잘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땅에다가 다 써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누가 뺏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좀과 동록이 먹어서 벌레 먹어서 없어지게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세상을 중심으로 하지 말고 이 우주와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에게 너의 중심을 두어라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차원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이십 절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이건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땅에 있는 것을 자기들이 마음대로 하고, 어, 잘못된 사람들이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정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지배를 한다든지 사람을 괴롭힌다든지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지만, 하늘까지는 그 사람들이 여기서 나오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신 장소를 상징하는 이 하늘까지는 그들의 영역이 미치지 못한다 그 말이죠. 도둑질도 못하고 속이지도 못할 것이고 좀도 못 먹고 동록, 그러니까 이 벌레도 안 먹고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근데 거기다가 쌓아두면 안전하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에다만 많이 쌓아놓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늘에다 더 많이 쌓기를 원하십니까? 아마 여러분들 수준을 제가 보면 위에다가 많이 쌓아놓고 싶어 할걸요? 그렇죠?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드려야 되는 예물도 있고 또 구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연보라고 하는데, 어, 디모데에게 예, 바울이 편지를 냈는데요. 마지막에 이런 편지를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 십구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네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물질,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물질을 아주 잘 사용하는 것을 얘기하죠. 그것이 장래, 그러니까 다음에 오는 세상, 거기에 기초를 닦는 작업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이게 뭘 했냐. 하나님을 향하여 잘하고, 그리고 이웃을 향하여 구제도 잘하고, 이렇게 선한 사업에 힘쓰고, 그리고 소망을 이것을 주신 물질이 아니라 물질을 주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고 말씀했죠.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그랬어요. 그 소망을 어디에 두냐? 땅에 두냐? 하늘에 두냐? 이거 차이예요. 자, 여러분이 땅에다가 소망을 두느냐 하늘에 소망을 두느냐 하는 걸 여러분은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안 가르쳐줘도 여러분 잘 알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살고 있느냐 하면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유명한 이건 막 격언과 같은 고도화자처럼 생긴 이렇게 말씀이죠. 자, 보물을 땅에 쌓아두면 마음이 거기에 있답니다. 저 알기 쉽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디 메인 뱅크라고 말하는 은행에 예금을 안 하고 사시는 분도 계십니까? 은행에 안 하고 그냥 들어오는 대로 그냥 서랍에다 넣었다가 아, 다 쓰면 금식하고 들어오면 또 쓰고 그렇게 참 아주 편안하게 사시는 분이 계십니까? 대부분은 조금이라도 은행에다 이렇게 두고 좀 필요할 때 빼서 쓰는, 그러지 않을까요? 틀려요? 여러분 은행을 이렇게, 이렇게 어디다가 이제 정해놓고 은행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은행에 돈을 넣어놨는데 그 은행을 잃어버린 사람이 있을까요? 내가 어디다 뒀더라? 유에프제인가? 아니 미츠비시인가? 미츠코시에 뒀나? 이렇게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분이 계시면 치매 이 단계쯤 되겠죠? 자기가 해놓은 건 알지 않습니까? 내 물질이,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늘에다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하늘에 그것을 쌓아두었다 하면 마음이 어디에 가 있겠습니까? 하늘나라 갈 때 그게 기초가 되고 하나님 꼭 상으로 갚아줄 걸 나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거기로 가 있지 않겠어요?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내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럼 사람의 물질이 사람을 구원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은 시편 사십구 편 육 절에서 구 절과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읽어드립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풍부함으로 자긍하는 자는 아무도 결코 그 형제를 구속하지 못하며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속전을 바치지도 못할 것은 저희 생명의 구속이 너무 귀하며 영영이 못할 것임이라. 저로 영존하여 썩음을 보지 않게 못하겠다. 십육 절부터입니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 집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 말지어다. 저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 영광이 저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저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 역대의 열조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영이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두 가지로 해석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돈을 가지고 사람의 영혼을 대속할 수는 없다. 영혼의 대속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요거 확실하게 합니다. 그 다음, 돈이 아무리 많아도 죽을 때는 가지고 갈 수 없다. 딱 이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떠날 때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관에다가 노자하라고 조금씩 넣어주는 경우는 있는데 가지고 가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세상을 떠날 때 언젠가 제가 한번 읊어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 석가가 세상을 떠날 때 어떻게 했죠? 태산이 무너지는 것 같구나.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아, 수레바퀴가 부서지는 것 같구나. 공자가 세상을 떠날 때 태산이 무너지는 것 같구나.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소크라테스가 세상을 떠날 때 제자들을 불러놓고 부인이 조금 셌던가 봐요. 그래서 맨날 때리고 부인이, 그리고 밥도 안 해주고 그래가지고 닭을 빌려 먹었는데 닭 두 마리를 갚질 못하고 감옥에 가서 이제 나중에 처형이 되는데요. 내가 제자들아, 너 알지 않니? 사모 알지 않아. 근데 내가 이걸 이렇게 닭을 두 마리 구워 먹었는데 갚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니까 이게 안 되잖아, 선생님이. 그러니까 너희들이 좀 대신 갚아줘. 얘기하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그래요. 세상을 떠날 때 다 말들이 다릅니다. 한국의 최고의 문장가라고 말하는 성삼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성삼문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황천무주일자만이 금야 숙수가 하리요. 사람이 죽으면 이제 황천길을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황천길 가는 길에 주막 한 점도 보이지 않으니 오늘 밤에 내가 누구 집에 묵어서 가리요 하면서 형장일실로 사라졌습니다. 여러분께서 혹시 불교를 하다가 이 기독교로 오신 분들이 계십니까? 불교의 팔만 대장경 가운데 석가가 마지막 설법을 했던 그 부분에 보면요, 어, 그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시 도래. 그러니까 언젠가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분이 세상에 올 때 그 자기가 이뤄놨던 모든 것들은 자기 등불은 소용이 없다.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것은 등 정도밖에 안 되고 빛이 없었는데 그분이 줄 것이다. 그 이야기 여러분 팔만대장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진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리는 예수밖에 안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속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상을 떠날 때 돈이 아무리 많아도 돈 가지고는 천국 가는 건 아니다. 그리고 어, 이 돈을 가지고 천국을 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떠날 때도 돈을 가지고는 갈 수 없, 재산을 가지고는 갈 수 없다. 이건 좀 알았으면 좋겠다. 네, 근데 좋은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이 성경이 가르쳐 주는 내용인데요. 아, 우리가 가지고는 못 갔는데 미리 보내는 걸 가능하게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까 디모데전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송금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직접 가지고는 못 가는데 송금은 가능하답니다. 그게 뭐죠? 십일조와 헌물, 구약에서는, 신약에서는 연보라고는 이름을 많이 사용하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것을 선교헌금이나 교회헌금이나 구제헌금이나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것을 하게 될 때 이것이 하늘나라에 쌓이는 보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송금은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보면요. 눈은 몸의 등불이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어두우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하겠느냐. 돈 이야기하고 재산 이야기하다 갑자기 눈 이야기를 하니까 이건 비약이 아주 굉장히 갑작스럽게 그냥 점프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성경 해석자들도 이게 왜 여기 들어갔나, 참 어렵다, 갑작스럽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가르치시는 교수법이 이렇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딴 말씀을 하시다가 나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고난을 당하고 죽는다, 삼 일 만에 부활한다, 이런 대로 그냥 번쩍 이렇게 점프를 하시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잠언서 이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요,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거기에는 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그러니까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이 켜놓으신 등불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등불과 눈과 몸, 이것을 연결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요거 참 갑자기 비약이 돼가지고 돈 이야기하다가 눈 이야기를 하니까 이걸 알고 싶어서 저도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성경을 예, 출판한 그 이름에 의해서 버전이라고 그러죠. 영어로 버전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걸 찾고 저걸 찾아도 이 속 시원하게 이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게 나오질 않았는데, 어쩌다가 알게 됐는 게 뭐냐면 히브리어를 유태인들이 성경 공부하는 걸로 해서 출판한 성경이 나왔습니다. 그게 The Complete Jewish Study Bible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구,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존에 알아봤더니 아마존에 있다고 그래가지고 며느리하고 이제 샘 목사가 그쪽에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그 아마존에서 이 성경을 네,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했는가 우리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일 세기 때에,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건 우리는 지금은 이게 갑자기 점프를 해가지고 좀 해석하기가 어렵다 그러는데, 그 당시에 사람들이라면, 유대인들이라면 이 속담처럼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속담하는 것처럼 등잔 밑이 어둡다라든지 이런 것을 금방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어떤 내용이냐 하면요. 어, 여기 성한 눈이냐, 좋은 눈이냐, 나쁜 눈이냐, 어두운 눈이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좋은 눈을 이제 good eye, 그 다음 나쁜 눈을 이제 이블 아이 이렇게 해놨잖아요. 근데 히브리 말에는 눈이 아인이라고 그럽니다. עין טובה 하면 좋은 눈이고요. עין רע 하면은 그건 나쁜 눈, 이블 아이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히브리어 성경을 영어로 이렇게 번역해놓은 유일하게 여기만 나와 있던데요. 어떻게 번역을 했느냐 하면은 이 generous란 단어로 번역을 했어요. 관대하다. 그게 이제 일 세기에 예수님 당시에 그 사회에서 사용하던 관용구예요. 예. 그러니까 이 generous라고 하는 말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할 때 후하다 하는 generous eye란 말이에요. 그 눈을 가지면 하나님께 대하여도 사람에 대해서도 관대한 눈을 가지면 온 몸이 밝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는 그런 내용으로 번역을 했고요. 나쁜 눈이라고는 어떤 말이냐면요. 이블 아이를 그 히브리어를 유태인들이 성경 공부하느라고 영어로 번역한 그 책을 보니까 stingy라고 써놨어요. Stingy eye. Stingy란 말이 아주 깨치깨치하는 뭐라고 그럴까요? 구두쇠 같은 그런 사람을 이야기하는. 그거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라고 생각해. 이천 년 전으로 돌아가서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 눈이 성하면, 눈이 아주 이 generous하면, 눈이 아주 이 후독바라, 그러니까 눈이 아주 관대하면, 눈이 관대하면 모든 것이 잘 보인단 말이에요. 구석구석. 가난한 사람도 보이고 약한 사람도 보이고 도울 사람도 보이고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눈이 나쁘면 그런 것들 하나도 안 보이고 전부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하면서 전부 이 개치개치한 마음을 가지고 자기 중심이 된다 하는 그런 내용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결론을 맺게 되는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연결이 됩니까? 이런 내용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이 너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하시겠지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물질 맡겨준 거 사용했으면 좋겠다. 물질 있어도 없어도, 너무 없으면 안 되겠지만 있어도 없어도 그건 천국과 관계되는 건 아니고 맡겨준 것을 바르게 했을 때 천국에서 상이 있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잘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의 물질을 여러분이 기뻐하는 방법이 아니라 위에 계신 그 물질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사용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그리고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눈빛이 언제나 교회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주의 일 하는데 필요한 사람이 무엇이 있을까? 아, 굶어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이런 눈을 가지고, 관대한 눈을 가지고, 아주 제너러스한 눈을 가지고, 이렇게 착한 눈을 가지고, 좋은 눈을 가지고, 성한 눈을 가지고 바라보시게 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들을 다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것들을 다 더하여 주신다고 해요. 부모 되신, 영적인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모르시겠습니까? 아실 겁니다. 그리고 필요한 장소도 아실 겁니다. 필요하면 주님은 얼마든지 채워줄 수 있는 그분입니다. 그분을 소망으로 두고 그분이 시키는 대로 행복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한 달 동안 주님 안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게 해주셔서 오늘까지도 건강하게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이제부터 성찬을 받기를 원하오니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마다 영원히 사는 영생을 얻게 하여 주시고 나머지 이 땅에 사는 동안 주신 사명 다 감당할 수 있는 열심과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